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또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뵙고 있는데요. 저희가 드디어 이제 많은 분들, 뭐 건물주나 아니면 원장님들께서 임장하는 걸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많이 여쭤보세요. 그래서 오늘 이제 새롭게 컨텐츠를 찍어봤고요. 오늘은 이제 보시면 이제 뒤에 정자역, 저희 회사에서 가장 가까운 <laughs> 정자역에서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한번 정자역 상권을 둘러보면서 저희가 양 대표님이랑 한번 이런 메디컬 상권을 어떻게 보는지, 뭐 다른 임장 콘텐츠도 많지만 저희는 이제 병의원 시각으로만 임장을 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권 분석은 뭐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부동산 분들께서 많이 분석을 해줬기 때문에 저희는 단순히 메디컬로만 보는 좀 임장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네네. 정자역 그 보시면 오전인데 그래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어, 아무래도 확실하게 이게 정자역 사람뿐만 아니라 여기 유동인구가 있는 뭐 직장인이라든가 그리고 여기 다니는 분들이 꽤 있는 걸로 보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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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죠. 맞아요. 네, 네. 네, 여기가 정자역 반경 한 오백 미터에는 기본적으로 아파트하고 오피스하고 상업지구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한 거의 아파트가 한 팔천 세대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큰 상권이죠. 네.
주상복합이 되게 많은 지역으로 저희가 알고 있고, 특히 여기 탄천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 지역, 이쪽 지역이 특히나 그런 게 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네네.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네. 약간 탄천을 기점으로 지금 저희가 이제 뒤에 정자역이 뒤편인데 왼쪽은 거의 아파트촌, 그리고 오른쪽은 오피스텔과 상업지구가 밀집돼 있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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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지역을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병의원들은 다 이 대로변에 대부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위에 병의원들이 꽤 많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사실 정자역은 대로변도 유동인구가 많지만 안쪽이 더 많긴 해요.
실질적으로는 안쪽이 많죠. 네.
네, 안쪽이 많은데 이따가 왜 안쪽에는 병의원이 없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 왜 유동인구가 이제 안쪽에 있는데 왜 대로변에 병원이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정자역에는 뭐 회사들도 되게 많고요. 안쪽에 뭐 대기업도 많잖아요.
그렇죠. 뭐, 뭐, H라든가, 이제,
뭐 네이버, 좀 멀리 있는 네이버도 있고, 현대라든지 뭐 씨제이라든지 뭐 에스케이라든지 이런 큰 오피스들이 많아서 인구 자체가 굉장히 많은, 유동인구도 굉장히 많은 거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대도 팔천 세대 이상입니다.
음. 음.
반경 오백 미터만 봐도 이상 되기 때문에, 예, 유동, 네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유동인구가 많다 그러면 이제 생활인구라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상권에서도 되게 중요한 항목으로 볼 수 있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예.
네네네. 그래서 병원이 지금 걸어오면 쭉 이 건물 위에 있어요. 잘 안 보여요.
네.
왜냐면은 너무 다 고층에 있어서 사실 시인성은 좀 떨어지긴 해요.
대부분 삼 층에서 보니까 한 오 층 사이에 많이 이렇게 돼 있고, 경우에 따라 한 육 층, 칠 층에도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좀 잘 안 보여서 진짜 찾아가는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병의원들은 대부분은 이제 그렇게 돼 있긴 한데요. 그래서 병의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는 뭐 과도 굉장히 다양하고, 이제 이쪽 상권의 특징은 젊은 상주 인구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직장 상주 인구가 많다는 거죠. 거주 인구도 많지만.
이, 이 보시다시피 여기 에스케이 같은 대기업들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젊은, 젊은 직장인들이 확실하게 유동인구로서 자리 잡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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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쪽과 여기 이 정자역 인근에는 정말 다양한 과목들이 많이 있고요.
음, 음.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좀 특수한 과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인구가 많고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아올 수 있는 이런 과들이 조금 많긴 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대부분 좀 병원들이 한 과목당 그 하나씩 있긴 한데요.
음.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좀 특수한 케이스도 있어요.
네.
재미난 케이스도 있어서 예, 좀 딴 데서 보기 힘든 <laughs> 저희도 좀 놀란 그런 케이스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아하, 그러셨구나.
그래서 네.
아무래도 유 대표님이 이쪽에 과거부터 분당 이쪽 정자 지역에 어, 많은 어, 활동도 있었고 연구가 있다 보니까 자세히 알고 계시네요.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저희 뭐 거래처에 얼마 전에 출연해주신 파워비뇨기과도 아, 지나왔네요.
<laughs> 네.
<laughs> 지나왔고, 파워비뇨기과도 대리번에 있고, 네. 얼마 전에 저희 유튜브에 출연해 주셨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쭉 걸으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방금 삼 번 출구 지나쳤죠?
네, 예, 삼 번 출구 앞이고, 여기가 제일 메인인 것 같긴 해요.
예.
이쪽이 공원도 있고 좀 보여드릴 건데, 아까 이쪽보다도 이제 지금 저희가 삼 번 출구 앞쪽이 더 병, 네, 네, 병의원의 메인입니다.
그렇죠. 어. 사실상, 사실상 메인이라 봐야 되죠. 그렇죠. 예.
사실 어떻게 보면 메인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이쪽은 사실은 메인도 많지만 이면에도 병원들이 많아요.
그렇죠.
네.
보시다시피 저쪽에 도로변에서 하나 들어있는, 예.
좀 특수한 상권이, 예, 예, 좀 특수한 상권이긴 해요. 원래 대부분은 메인에 많긴데 사실은 토, 사람들이 이쪽으로 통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마 이쪽 건물에도 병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걸로 보이고요.
어. 네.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되게 재미난 건물들이 있긴 한데, 이제 왼쪽하고 오른쪽에 건물들 메디컬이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대로변이라 그렇지만 한쪽 안블록인데 특수하게도 병원이 굉장히 많이 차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이비인후과라든지 내과, 피부과도 있고 한의원 있고 메디컬이 크게 차 있는 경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상주 인구가 많기 때문에, 그쵸, 보시면 심장내과 들어보셨어요?
네. 그렇죠.
<laughs> 예, 잘, 네네.
그렇죠. 아주, 아주 찾기가 힘든, 어, 그런 진료 과목에 속하죠. 네.
네, 내과 중에도 세분과가 꽤 많은데 심장내과가 여기 안에 있고요. 그 밑에도 네, 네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소화기 내과 형태로 해서 검진센터는 굉장히 많이 개원을 하시는데, 심장내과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연구가 있거나 원장님이 이제 그런 이제 이력이 가지신 분 아니라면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개원하지 않는데, 여기에는 있는 거 보면 주위에 심장내과를 찾는 그런 환자분들이 좀 많을 거라고 뭐 이렇게 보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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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밑에도 보면은 이비인후과인데 한 층을 거의 다 쓰고 있잖아요.
음,
이것도 이제 수면이나 난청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젊은 사람들이 여기서 하루 이제 수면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클리닉이 있을 수 있다는 것도, 네, 그리고 이제 엑스웰이라고 탈모 치료하는 이제 병원도 따로 있고, 한의원도 따로 있고요.
뭐 그런 진료 수요가 있는 거죠. 네. 결국. 음.
정신과도 있고, 그리고 따로 또 피부 비만하는 미용 병원도 하나 따로 있기도 하고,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사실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도로변에 있을 만한 그런 진료 과목은 사실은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아마도 이걸 찾아오는 에스엔에스라든가 원래 지인 소개라든가 아니면은 검색을 통해서 오는 그런 형태의 진료 과목을 가진 병의원이 아닐까 그렇게 보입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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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메디컬 빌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약국까지 있고. 이제 이 오른쪽 건물은 좀 특이한 게 한 건물에 정형외과가 두 개가 있고요.
어, 그러네, 그러네.
네.
어, 저 위에, 어, 그러네요.
그리고 네, 재활의학과도 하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통상 그걸 의원에서는 사실은 뭐 다르긴 하지만 진료에 대한 부분이 좀 겹치는 게 정형외과, 신경외과, 마취통증의학과, 재활의학과 이 네 개의 과목이 조금 겹치는 부분이 좀 많긴 하거든요.
어, 음. 과 재활. 예.
그런데 이 건물에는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도 이런 케이스가 거의 손꼽아요. 저희가 서울 경기에서 봤을 때 물론 한 건물에 치과가 뭐 네 개, 다섯 개 있고 소아과가 몇 개 있고 이제 그런 거주인 거 많은 데는 있겠지만 사실은 드문 굉장히 재밌는 케이스입니다.
있지만
그래서 그만큼 여기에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갔다는 거는 인구가 받쳐주기 때문에 사실 거의 근골격계 계열, 우리가 아까 말했던 네 개과 계열이 거의 이 근방에 여기 외에는 또 잘 없거든요. 그래서 네, 네,
일반적으로 동일한 건물에 정형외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급기가 하나 정도 있으면 새로이 개원에 들어가려는 가기가 쉽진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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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맞습니다. 그만큼 여기가 상권이 좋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치과도 두 개 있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 프라자 상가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닌데 역 바로 앞에 있고 사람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충분히 이 수요를 흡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재미난 케이스여서, 근데 이런 케이스가 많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건물주분들이나 의대분들, 개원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들어가는 케이스가 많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정말 소수의 케이스에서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평일 이 시간에도 이렇게 유동인구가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아침입니다, 지금.
네, 사람이 많죠. 아침입니다, 지금 열 시인데. 네.
<laughs>
이 정도면은 건물주 엄청 좋겠어요. 그죠?
그렇죠.
<laughs>
이런 병 같은 경우에 사실 임차인들의 현금 흐름, 사실 임대료를 기반으로 해서 가치 분석을 하면 어마어마한 금액이 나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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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건물주이기 쉽네요.
네. <laughs>
<laughs> 여기는 우리 계산해보면 얼마 정도 될지 혹시 뭐 갑자기 좀 뜬금없긴 한데, 다른 건물보다 가치가 더 높겠죠?
음. 네네.
아무래도.
그, 그렇죠. 이거는 사실상 보시다시피 일단 공실이 없고요.
네. 네. 네.
이렇게 유동인구가 받쳐주면서, 받쳐준다는 말은 여기 그 임차인들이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용이한, 용이한 그런 건물로 보여지고, 그렇다 그러면은 그 임대료, 적정 임대료를 낼 수 있는 사실상 오버페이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건물로 보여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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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 음, 아, 다른 데보다, 그러니까 같이 있는, 그러니까 코너기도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옆에 건물보다 더 가치가 높을 수도 있겠다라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렇죠. 네네.
<laughs> 네, 네.
특히나 병의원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다른 이제 진료, 다른 업종 대비해서 영업이익률이 높기 때문에 사실 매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매출 대비 이제 어, 영업이익률이 일반적으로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특정 과목같은 사, 오십 퍼센트 갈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갈 수 있는데, 어, 만약에 이제 이렇게 유동인구 받쳐주면서 환자가 많이 오고 그에 따라서 매출이 증가한다 그러면 만약에 갱신이 오더라도 임대료를 이제 어느 정도 법적 선도 버리면서 줄 수도 있고, 그게 곧 소유주 입장에서 가치가 됐을 거고, 바로 제가 이게 그 가치에 따른 금액을 이렇게 보여드리기 좀 조심스럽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안내해 드린 걸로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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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네. 네. 네.
네.
진짜 회사는 많아요. 뭐 국제교육원, 경찰서, 에스케이 두산, 여기 오피스텔 조그만 회사들, 뭐 중소회사들도 많고.
그리고 여기가 주거지역으로 이게, 이게 전용 주거지가 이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다 주상복합으로 여기 아이파크 이런 데가 다 주상복합이거든요.
네. 네네. 맞아요. 네네. 확실히 여기 좀 한 블록만 와도 사람이 별로 없긴 해요. 물론 이제 점심시간 되면 바글바글 할 겁니다.
그렇죠.
사람들이 다 일로 밥 먹으러 나오거든요.
밥 먹을 데가 없습니다.
예, 예.
<laughs>
지금은 여기가 약간 이제 정자동 카페거리? 이쪽으로 가면 카페거리죠.
그렇죠. 그리고 이쪽이 이제 아까 우리 아마 유 대표님이 왜 여기 센터에는 병의원들이 이렇게 많지 않을까, 그 이유가 이제 드러나겠죠.
네. 네. 예, 예. 네. 네, 지금 저희가 정자역을 지금 이 가운데를 공원을 기점으로 한 바퀴 쭉 돌고 있는데요. 네. 아까 이제 정자역 오 번 출구부터 시작해서 쭉 와서 삼 번 출구까지 왔는데, 이제 아까 삼 번 출구 쪽이 완전 메인이에요.
음.
완전 메인이고, 이 오 번 출구는 여, 이쪽 길도 사실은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제 좀 특수한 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병의원이 이쪽에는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그 이유가 이제 일단 여기 안쪽에는 그 상업 건물이 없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사실 유흥가입니다. <laughs> 좀 약간 유흥 그런 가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아셔야 되는 게 여기도 충분히 원래는 들어올 수 있는 입지긴 한데 왜 병원이 안 들어오냐? 같은 건물에 유흥 시설이 있는데 병원에 들어갈 수는 없거든요. 호텔도 많고 모텔도 많고 그랬기 때문에 사실은 병원이 들어올 수 있는 입지인데 이 한 블럭 차이, 이제 저쪽 대로변은 병원이 들어가고 이 안쪽에는 병원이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예.
그나마 이제 여기는 대로변이니까 병원이 들어왔는데 안쪽에도 상가들이 있는데 안 들어오는 이유는 이제 이런 모텔, 호텔촌 또 유흥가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그래도 환자들이 이렇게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노-, 동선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대로변 그리고 삼 번 출구에 이 정자의 큰 상권을 다 커버하고 있는 약간 재밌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 플라자 상가에 비슷한 진료 과목 세 개씩 있고 두 개씩 있고 있는데 약간 네, 그런 약간 재밌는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아까 저 보시다시피.
오늘 이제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정자역은 사실 분당에서 가장 큰 상권이기도 하죠. 물론 서현도 크지만.
어, 특히 신분당선이 이제, 이제 개통이 되면서 더블 역세권.
네. 네. 맞아요. 서울도 굉장히 빠르게 갈 수 있고, 그래서 오래전부터 큰 분당의 약간 메인 상권이라고 볼 수 있는 상권인데요. 아마 정자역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상권을 한번 돌아봤고요. 이제 메디컬 상권을 저희가 어떤 식으로 보는지 음. 간단하게, 왜냐면 얘기를 하자면 너무 길어요. 이거를 상권에 대해서는 뭐 세세하게 얘기하면 뭐 세대수하고 뭐 우리 저희가 분석을 하긴 하지만, 음.
그러니까, 네, 그렇지. 음.
오늘은 이제 한번 임장 다니면서 저희가 보는 거.
제가 우리 또 메디컬 빌딩을 이제 염두에 두시는 우리 건물 소유자분들이라든가 개원을 준비 중인 원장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실제 여기 한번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잘해보는 걸로.
네. 네, 네. 네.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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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임장할 때 어떤 거를 간단하게 볼 수 있는지, 뭐 정말 세세한 거는 뭐 저희 노하우도 있기 때문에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가 이제 한 바퀴 계속 둘러보거든요, 저희는요.
네, 그렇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한번 오늘 스케치를 해봤고요. 다음엔 또 다른 상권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